야, 촌동네 집은 다 이딴 외진데 있냐? 도대체 언제까지 걸어야 하는데? 에? <laughs> 여기 이미 우리 집 아닌데. 뭐? 뭔 소리야 그게? 아, 몰랐구나. 우리 지금 여름이네 집 본체 가는 중이야. 여긴 여름이네 집 마당이거든. 뭐? 혹시 시아 다리 아파서 그래? 잠시만. 집사님, 여기 차 한 대만 보내주세요.
네, 아가씨, 출발시키겠습니다.
이 이야기는 저건 BMW잖아. 시골 사는 애들은 다 흙수저 아니었어? 사는 애들은 다 흙수저 아니었어? 라는 착각에 빠져 살던 제 사촌 이야기예요. 그니까 이야기의 시작은 작년 여름이었는데요.
폰시야, 너 방학 동안 이모네 좀 가 있어야겠다.
뭐? 왜? 절대 싫어! 야, 누군 좋아서 그딴 총동네로 보낸 줄 알아? 엄마 아빠 둘 다 출장 잡혔는데 널 누구한테 맡겨? 으이씨, 맨날 그놈의 출장! 아, 몰라! 내가 그딴 벌레 들끓는 곳에서 어떻게 사냐고! 아가, 네가 서울서 왔다는 지윤 어멈 댁 친척애지? 아이고, 멀리서도 왔네. 아, 어쩌라고요. 소똥 냄새 나서 숨쉬기 싫으니까 말 좀 그만 거시라고요. 그때까지만 해도 시아는 저희 동네에서 보낼 한 달이 끔찍했대요. 그런데 저건 또 뭐야? 야, 시아야, 오랜만이다.
네가 지윤이 친척이지? 반가워.
저랑 제 친구가 밭일을 돕던 옷을 보고는 완전히 그 생각이 굳어졌던 거죠. 이딴 흙수저 동네에서 벗어나야 해! 하지만 한 달 동안 강제 흙수저 체험 중 서울 보내줘. 우와, 그딴 데서 오케 지냄?
놀 것도 없어서 심심하겠다.
야, 너는 놀 때 뭐하냐? 막 미꾸라지 이딴 거나 잡고 노는 거 아니야?
응, 그것도 잡지.
뭐? 와, 너네 진짜 불쌍하다. 서울 애들은 다 금수저라 코노 가고 호캉스 가고 그러는. 시아, 너 코노 가고 싶어?
응, 뭐 코노?
우와! 그럼 당장 가야지! 아, 금도깨비툰 좋아! 아, 금도깨비툰 좋아! 그래, 코노는 있네. 야, 그래도 PC방은 없지? PC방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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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아, 거기서 궁 쏘라니까! 아, 우리 집 정글 왜 저래? 시아야, 딱 한 판만 더 하고 가자, 응? 시아는 생각보다 시설이 좋은 저희 동네에 놀란 눈치였어요. 하지만 그렇게 재밌게 놀고 집에 돌아가던 길에
아, 아파.
괜찮아요?
시아야, 걸을 수 있겠어? 작은 돌뿌리에 걸려 넘어졌던 시아. 그런데 그 순간
에이구, 많이 다치진 않았고.
산길에선 조심해야지. 누나, 우리 아빠 병원 가볼래? 동네 사람들에게서 쏟아진 관심과 걱정은 인스타 팔로워 수에 집착할 만큼 관심받는 것도 좋아하고 혼자 있을 때 외로움도 잘 타던 시아에게 되게 인상적이었나 봐요. 뭐야? 너 이 동네 인싸야? 아니, 우리 동네는 원래 한 다리 건너면 다 이웃처럼 지내거든. 너 넘어진 거 다 소문났나 보다. <laughs> 그런데 오히려 이 일 때문에
응, 시아는 우리 집에서 잘 있지. 얼마나 재밌게 놀다 왔는지 애 입이 귀에 걸려있더라니까. <laughs>
아, 안 돼! 내가 이딴 총구석에서 재밌게 놀다니! 이건 지옥 그 자체야!
시아는 자존심이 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날 밤 이모, 이모는 왜 이딴 동네에서 살아요?
응? 그게 무슨 말이야?
저희 엄마가 그랬는데 지방 사람들은 다 서울에 아파트 못 사는 그지 깽깽이들이랬어요. 이모도 거지 맞죠? 야, 폰시야, 무슨 소리야. 우린 그냥. 그리고 김지윤 제 대학도 생각해줘야죠. 서울 사는 금수저들도 대학 가기 힘든데 제 같은 흙수저가 농사일에 시간 버리다간. 야, 폰시야, 너 말이 너무 심하잖아. 그리고 난 농사 짓는 게 내 꿈이라고. 구라치지 마. 누가 똥비료나 나르면서 살고 싶어 하냐? 너도 시골 사니까 그런 일밖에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말 하는 거잖아. 하루 종일 잘 놀아놓고 이제와 저러는 시아가 미웠지만 엄마, 나 언제 데리러 와?
혼시야, 넌 왜 하루를 못 참니? 차라리 잘됐다. 그딴 촌동네에서 지내면서 인내심 좀 길러봐.
타지에서 외로워하는 시아를 내버려두긴 싫었어요. 그래서 아, 가기 싫다니까! 한 번만 가보면 생각이 달라진다고! 전 저희 집 논밭에 시아를 데리고 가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시아에게 보여준 건 이게 다 뭐야? 끝도 없이 펼쳐진 푸르른 벼. 그리고
아이고, 주인 아기씨 왔구만.
Hi, 지윤. How are you?
<laughs>
누구셔? 응, 춘배 아저씨랑 비앙카 아줌마. 그리고 이분들 전부 우리 밭에서 일해주시는 분들이야. <laughs> 그리고 이게 전부가 아니었어요. 이번엔 어디 가는데?
응, 내 방 거실. 발 아픈 말해. 차 타고 가게.
헉, 여기 전체가 네 방이라고?
응, 여기는 내 방 거실, 여기는 내 방 부엌, 그리고 여기는 내 방 홈시어터.
아니, 너네 집 엄마 아빠 뭐 하시는데?
응, 노시는데?
뭐? 폰시야, 너 진짜 몰랐구나. 우리 동네 바로 옆에 고속도로 들어서거든. 그래서 땅값도 오르고 지원금에 보상금까지. 여름이네 집 되게 부자야. 그게 뭔 소리야. 이딴 총구석 땅값이 얼마나 한다고.
에이, 뭐야. 진짜 금수저는 지윤이 너잖아. 너네 집 논만 10만 평이니까 그거 다 팔면 강남 아파트 30채는 사겠다.
에이, 네가 더 부자지.
네가 더 부자잖아.
아니, 네가 더. <laughs> 그날 시골 살면 흙수저라는 착각에 깨져버린 시아는 이모 죄송해요. 할머니 죄송했습니다.
아유, 괜찮여. 반성했으면 됐지.
자기가 무시했던 사람들한테 사과를 하러 다녔습니다. 그리고 한 달 뒤.
야, 폰시야, 너 방학 동안 시골 촌동네에서 지냈다며?
뭐? 그런데 더럽고 냄새나잖아.
그래, 그딴 데는 학원도 별로 없고 서울 못 사는 거지들이나 모여 사는.
야, 입 조심해. 흙수저는 무슨. 거기도 있을 거 다 있거든. 그리고 진짜 부자들이 우리처럼 아등바등 사는 줄 아냐? 진짜 부잣집 애들은 지들 하고 싶은 대로 남들 눈치 안 보고
다 하고 산다고.
그렇게 시아의 서울 부심은 완전히 사라졌고 저희는 그 이후로도 방학 때마다 만나는 사이가 되었답니다. 여러분 주변에도 사는 곳을 가지고 사람을 차별하는 친구들이 있나요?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